날마다 함께하는매일기도.
소리 없이 보슬보슬 내리는 저 봄비처럼 내 가슴에 사무치는 주의 음성 고마워라. 줄기마다 잎이 돋고 가지마다 꽃이 피어 주렁주렁 열매 맺어 나의 삶은 풍요롭다. 진리의 뜻 밝혀주고 사랑의 힘 심어주니 은혜롭고 풍성하신 주의 말씀 고마워라. 모든 사람 가슴마다 전해지는 복된 소식, 어두움을 몰아내고 밝은 세상 동터온다. 친절하신 나의 주님, 사랑의 예수님, 오늘도 보슬보슬 내리는 봄비 같은 주 사랑에 젖어 하루가 행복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주님, 내게 주의 음성 듣기를 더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소서. 주의 말씀을 갈망하는 심령을 주옵소서. 그래서 내 삶에 예수 열매 주렁주렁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. 그 언약 따라 오늘도 그 누구보다 그 어느 것보다 주의 말씀을 먼저 구하고 따르는 나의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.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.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. 우리 주님 자취 따라 나도 걷는 십자가 길, 가난하고 외로운 자 죄인들의 친구 예수, 영광 중에 다시 뵈올 주의 날을 기다리며 넘어지고 쓰러져도 죽기까지 따라오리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